먼저 초보운전 스티커를 한번 보실까요? 어떻습니까? 배려운전을 부르는 잘된 예이죠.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습니까? 배우는 자세로 하겠다. 역시 잘된 예라 할 수 있겠죠. 한편 이것들은 어떻습니까? 정말 눈살 찌푸리게 하는 것들이죠. 다음에 재미있는 것들을 한번 볼까요? 면허 따러 가는 중. 지금 무면허인가요? 이런 것도 있죠. 세 시간째 직진 중. 실제로 모 씨는 차로 변경을 못해가지고 부산까지 갔다는 전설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바다에 막혀서. 아마 다리가 있었다면 제주도, 더 나아가 일본까지 갔겠죠. 그 다음에 이건 뭘까요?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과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죠. 제 기억에 팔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극장에서 흡연이 허락되었고 심지어 비행기, 시외버스는 앞쪽은 금연석, 뒤쪽은 흡연석이었던 그런 시절 이야기입니다. 지금처럼 맞벌이가 아니고 여성들은 주로 전업주부였었죠. 그래서 남성 운전자들이 집에 가서 솥뚜껑 운전이나 해라 라고 대놓고 비아냥거렸던 것이죠. 화가 난 어떤 여성분이 그래, 나 밥하러 간다 이렇게 붙이고 다니는 것을 보고 박장대소했던 기억이 납니다. 여성분의 센스와 초보 운전자로서의 울분, 서러움이 잘 느껴지는 대목이죠. 지금 같으면 여성 비하라해서 난리 날 일입니다. 모 방송사에서 초보운전 스티커를 본 운전자 열 명에게 어떤 생각이 드냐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여덟 명의 운전자가 이런 답변을 내놨죠. 한마디로 귀찮다, 걸리적거린다, 빨리 추월해야겠다, 내 앞에 못 들어오게 해야겠다, 이런 반응들이죠. 배려와 양보를 해야겠다는 생각은 찾아볼 수 없죠. 우리 모두 처음엔 초보가 아니었던가요? 부모가 돼보기 전엔 다 저 혼자 큰 줄 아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초보운전 스티커는 과연 부착을 해야 하는 걸까요? 처음에는 권고사항이었습니다. 구십사 년 시월부터 부착이 의무화되고 부착하지 않으면 범칙금이 부과되었죠. 일본과 러시아 등은 지금도 부착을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구십구 년부터는 실효성이 낮다는 이유로 시행이 중단되었습니다.
기대와는 반대로 기존 운전자들이 오히려 난폭, 위협운전을 하는 부분이 있었고, 또 하나는 이 년 미만의 운전자만 부착하게 했는데 장롱면허가 문제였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과연 스티커를 부착하는 것이 효과가 있을까요? 앞선 인터뷰 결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의 견해는 대체로 긍정적입니다. 뒷차량이 일단 속도를 줄이고 안전거리를 확보하고 양보하는 경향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실제 실험 결과입니다. 신호 대기 중 신호가 바뀌었는데 앞차가 출발을 안 한다. 그때 초보운전 스티커 부착 차량인 경우 일반 차량에 비해 뒷차가 빵빵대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두 배 이상 길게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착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고의적인 위협을 받는 게 싫다면 안 하는 것이고, 앞서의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한다면 부착을 하는 것이 좋겠죠. 제 개인적으로는 부착을 하는 것이 사고 예방과 원활한 소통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부착을 한다. 그러면 문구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시판 스티커 중 눈에 잘 띄고 쉬운 내용, 그리고 배려를 부탁하는 정중한 느낌의 스티커를 선택해서 구입하던가 아니면 직접 만들어도 되겠죠. 초보 운전, 그 밑에 잘 안 보이는데 양보 감사해요. 간결하고 양보를 구하는 잘된 부착예라 하겠습니다. 다만 위치만 좀 더 왼쪽 아래로 이동했으면 좋겠네요. 부착한다면 사이즈, 디자인과 위치는 어떻게 할까요? 과거 부착이 의미였던 시절에 표준 사이즈와 디자인을 보여드립니다. 위치는 뒷유리 좌측 하단에 부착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운전자가 사이드미러나 룸미러로 뒤를 볼 때 운전자 바로 뒤통수 부분이기 때문에, 즉 어차피 사각이기 때문에 시야를 가리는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필요하시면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설명란에 링크도 걸어 놓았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은 무료이니 주저 말고 누르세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